우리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이 찌게 만드는 습관을 갖고 있는 경향이 있다. 살이 찌게 만드는 9가지 저녁 습관에 대해 함께 알아보자. 살이 찌게 만드는 저녁 습관 1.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는 것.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우리가 제대로 휴식을 취할 수 없다. 이는 신진대사를 느려지게 만들고 평소보다 더 자주 배가 고프며 코르티솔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신진대사에 악영향을 미친다. 그 결과 오히려 더 피곤함을 느껴 활동을 위한 에너지가 사라진다. 2. 저녁 과식. 저녁에 과식을 하는 것은 다이어트에 대한 최악의 적이다. 저녁을 너무 많이 먹으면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다. 밤에는 몸이 음식을 소화하는데 시간이 더 걸린다는 것을 유념하자. 또한 저녁을 먹으면서 TV를 보는 것과 같은 습관은 정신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양의 식사를 하게 된다. 단백질과 채소가 풍부한 저녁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 3. 저녁을 먹고 바로 자는 것. 저녁을 먹은 뒤 바로 잠을 자는 것은 좋지 않은 습관이다. 이렇게 하면 지방이 쌓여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저녁은 잠을 자기 최소 1시간 30분 2시간 전에 먹어야 한다. 4. 튀긴 음식을 먹는 것. 튀긴 음식에는 소모되지 않는 경우 축적되는 열량이 아주 많다. 이는 숙면을 취하는 데에도 방해가 된다. 저녁에는 오븐이나 그릴에 굽거나 찐 음식을 먹자. 5. 매운 음식을 먹는 것. 저녁에는 튀긴 음식과 마찬가지로 매운 음식도 먹지 않아야 한다. 향신료 및 매운 양념의 경우 소화 불량을 유발하여 숙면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다. 또한 공복에 매운 음식을 먹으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다. 매운 음식을 먹고 싶다면 저녁이 아닌 다른 시간대에 먹어보자. 매운 음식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권장되지만 밤에는 먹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자. 6. 곡물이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것. 우유와 시리얼 한 그릇을 먹는 것이 건강에 좋으면서 충분한 식사라고 생각하는가? 사실 그렇지 않다. 곡물은 탄수화물이 주된 공급원이다. 따라서 소모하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섭취하게 된다. 또한 이러한 식품에는 정제설탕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 적당량의 과일이나 샐러드, 살코기, 단백질로 대체하는 것이 더 좋다. 7. 달콤한 디저트를 먹는 것. 달콤한 디저트는 설탕 그 자체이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 설탕이나 흰 밀가루의 경우 세포에 축적되며 소모하는 것 이상의 많은 열량을 함유하고 있다. 달달한 간식이 생각날 때 자연적으로 단맛이 나는 과일 한 조각을 먹는 것이 가장 좋다. 8.
저녁 식사를 하고 간식을 먹는 것, 저녁 식사 후에는 양치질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하면 배고픔을 느끼기 시작할 때 간식을 먹지 않을 수 있다. 저녁 식사 후에 간식을 먹는 것은 불필요한 열량을 더 섭취할 뿐이다. 빵, 쿠키, 사탕과 같은 특정 음식 또한 저녁 식사 후에는 피해야 한다. 정말 배가 고프고 무언가를 더 먹고 싶다면 건강에 좋으면서 가벼운 200칼로리 이하의 식품을 선택하자. 9. 저녁을 먹지 않는 건 믿기 어려울 수 있지만 저녁을 먹지 않는 것은 체중 감량에 필요한 해결책이 아니다. 저녁을 거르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이후에 더 배가 고파지기 때문에 체중 감량이 오히려 어려워진다. 불안감 또한 발생한다. 게다가 근육이 손실돼 살도 처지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지 말자. 과일 한 조각을 먹을 시간을 갖고 완전히 공복인 상태로 잠자리에 들지 말자.